팔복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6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5장 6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충만함이 내 것인데 어찌 갈증을 느끼지 않는가, 어찌 갈증을 느끼지 않는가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혹시 여러분 쓰시는 셀폰이 뭐예요? 저는 아이폰을 쓰고 있는데 이 아이폰을 생산하는 회사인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를 모르는 분은 없을 것입니다. 이 스티븐 잡스가 스탠포드 대학 졸업식에서 아주 유명한 축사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스티븐 잡스의 이 연설이 아주 유명해져서 한 번쯤은 이 연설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스티븐 잡스는 그의 축사에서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첫째는 인생을 점과 선으로 설명을 하죠. 스티븐 잡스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미혼모의 아이로 태어났습니다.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다가 결국 나중에는 입양되어서 양부모님의 사랑을 받고 자라게 되죠. 대학을 진학하였습니다. 대학에 진학하였지만 흥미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리고 중퇴를 해버리죠. 그리고 가까운 학교에 있는 어떤 수업을 듣게 되는데 이 글자 있잖아요. 서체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해요. 청강을 하면서 글자체의 디자인에 대해서 배우기 시작하죠. 결국 글자에 대한 관심이 애플 회사를 창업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스티븐 잡스는 인생은 점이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미래를 바라보면 그 점들을 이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미래는 모르니까. 미래는 그 점을 이을 수 없다는 거예요. 나 과거를 이렇게 돌이켜보면은 그 과거의 점들 하나하나가 이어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살고 있는 인생이 한 점이고 이 점이 미래의 어느 한 점과 연결된다는 확신을 가지고 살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의미 있는 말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현재의 삶이 미래의 어느 점과 연결되어지는 중요한 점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소중히 여기고 충실하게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둘째, 이 사람은 사랑과 좌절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애플 컴퓨터 회사를 양부모님 garage에서 20살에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크게 성공하였지만 스티브 잡스는 괴짜 같은 성격 그리고 종잡을 수 없는 회사 운영 방식 때문에 결국 자기가 창업한 회사인 애플 회사에서 추방을 당합니다. 이사회에서 쫓겨나죠. 잘려버립니다. 자신이 창업한 회사에서 쫓겨났으니 얼마나 큰 슬픔이요 실패입니까? 그러나 그는 절망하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이 토이스토리 애니메이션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토이스토리라는 애니메이션을 만든 회사를 통해서 재기를 하죠. 그리고 다시 애플 회사로 돌아와서 CEO가 됩니다.
인생에는 때때로 고통이 찾아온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힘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하면 그 어떤 것도 이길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해요. 내가 사랑하는 일을 하면 실패도 아픔도 고통도 이길 수 있다라고 그는 설명을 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사랑할 때 그 좌절과 고통을 이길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째, 이 사람은 죽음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졸업식 축사를 하던 당시에 스티브 잡스는요, 췌장암 말기 진단을 받고 치료 중에 있었습니다. 그 당시로부터 1년 전에 진단받기를 당시에는 3개월밖에 살지 못합니다라는 진단을 받았어요. 1년 동안 잘 치료를 받아서 암을 이기고 졸업식에 나와서 축사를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스티븐 잡스는요, 죽음을 깊이 생각하며 살아왔던 거예요. 스티븐 잡스는 자신이 17살에 읽었던 책을 인용합니다. 만일 당신이 매일을 마지막처럼 산다면 당신은 언젠가 대부분을 옳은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라는 문구를 인용합니다. 즉, 오늘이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죽음을 항상 염두에 두고 살면은 오늘 헛된 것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낭비적인 것을 선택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옳은 삶을 선택하며 살기 때문에 아름다운 인생을 살 것이라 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신이 읽었던 The Whole Earth Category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 뒤표지에 있는 그림 밑에 적힌 한 구절을 인용을 하죠. 아주 유명한 구절이죠. 이 영어로 이렇게 돼 있죠. Stay hungry, stay foolish. 늘 배고파라, 늘 어리석어라 라고 도전을 하고 그 축사를 마치죠. 위대한 인생도 위대한 변화도 자신은 늘 배고파하며 늘 갈증하며 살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다면 스티브 잡스는 어디에 배고파하고 어디에 목말라 했을까요? 스티븐 잡스는 컴퓨터와 디자인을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데 굶주려 있었고 목말라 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의 창업자가 누굽니까? 다 알죠? 빌 게이츠, 부자 중에 한 사람이죠. 이 빌 게이츠는 PC 컴퓨터가 없는 시절에 이 사람이 처음으로 어릴 때 접해보죠. 그리고 꿈을 꾸죠. 무슨 꿈을 꾸냐면 모든 가정에 개인용 PC 컴퓨터 한 대를 두는 것이 빌 게이츠의 꿈이었습니다. 지금요, 각 가정마다 PC 컴퓨터, 노트북 없는 가정이 없습니다. 스티븐 잡스는요, 애플의 창업자인 스티븐 잡스는 모든 사람의 손에 컴퓨터 한 대를 쥐어주는 게 그의 꿈이었어요. 이거 하나를 쥐어주는 게 꿈이었다니까요. 이거 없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스티븐 잡스의 꿈이 이루어졌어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컴퓨터보다 더 비싼 셀 폰을 손에 들고 다녀요.
어떻게 이런 세상이 될 수 있었습니까? 스티븐 잡스는요, 목말라 했고 배고파했어요. 이 세상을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가 자신의 꿈이 있었고 목마름을 가지고 살아왔습니다. 우리는 어디에 굶주려 있습니까? 우리는 어디에 목말라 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배고프고 목마른 것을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배고프고 가난하고 목이 마를 정도로 힘들면은 불행이다, 저주다, 고통이다, 고난이라 라고 생각을 하죠. 실제로 가난함과 목이 마르는 갈증을 느낄 때 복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난하면 가난에서 벗어나려고 하죠. 또 목마르면 빨리 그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시원한 물을 찾곤 합니다. 실제로 우리 가운데 굶주린 자가 있습니까? 마실 물이 없어서 목마름으로 죽어가는 사람 있습니까? 우리 주변에는 흔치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더 많이 먹어서 병에 걸리고요, 소화가 안 되어서 힘들어합니다. 물은 우리 주변에 흔한 거죠. 다만 좋은 음식을 먹기 위해서 돈을 쓰고 더 좋은 물을 마시기 위해서 우리는 물을 사 먹습니다. 배고픈 자가 없고 목마른 자가 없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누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있고 마음껏 마실 수 있는 물이 있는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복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배불리 채워주시기 때문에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내가 목이 마르고 굶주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배불리 먹여주신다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근데 하나님은 음식이나 물과 같은 우리 육체에 필요한 것만을 채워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누구를 배불리 먹여주십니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을 배불리 해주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을 하나님의 의로 배불리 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의가 뭘까요? 의가 뭘까요? 예수님은 완전한 의로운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렇죠? 완전한 의로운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오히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의가 없어서, 의가 부족해서 하나님의 의를 사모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하나님의 의가 무엇입니까? 모든 인간이 가지지 못한 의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의가 없잖아요. 우리 모든 사람은 구원받을 만한 의로움이 없어요. 우리 모두 다 죄인입니다. 그래서 다 죽습니다. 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못합니다. 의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의는 무엇입니까? 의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의롭게 되고자 목말라하고 굶주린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밖에 없기 때문인 거예요.
오늘도 나의 의가 되신 예수님에 대한 굶주림과 갈증이 있습니까? 나의 의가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배부르고자 하는 심령이 있습니까? 목마른 내 영혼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까? 그러한 갈급함을 가지고 예수님만을 갈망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배고픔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하늘에 쌓아두신 은혜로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주님만을 갈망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들레헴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태어나면 어린 아이를 데리고 정결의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님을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게 되죠. 이때 아기 예수님을 알아보고 축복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한 달밖에 안 됐는데 알아보고 축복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하죠. 그에 대해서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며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시므온은 성전에 있으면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위로가 뭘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로하는 것은 뭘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다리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시므온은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를 목말라 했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기를 갈망하였습니다. 결국 목말라 하며 기다리던 시므온은 구세주로 오신 아기 예수를 누구보다도 먼저 만나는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알게 되는 은혜를 얻게 됩니다. 목마른 심령으로 기다리는 사람에게 반드시 그 간절한 소원을 만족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믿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누구보다도 먼저 배불려 주시는 은혜를 입습니다. 또한 그때 예루살렘 성전에 안나라는 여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 안나 선지자는 결혼한 지 7년 만에 남편이 죽습니다. 과부로 혼자 산다는 것 그 당시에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근데 84세까지 살아요. 지금도 84세까지 살기가 쉽지 않은데 그 당시에 84세까지 살았다는 것은 오래 살았죠. 이분이 84세가 될 때까지 예루살렘 성전에서 밤낮 금식하면서 기도하였습니다. 금식하면서 무엇을 갈망하면서 기도하였을까요? 자녀들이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아니요. 이 안나 선지자는 우리를 우리 죄에서 속량하실 구세주를 사모하면서 기다렸습니다. 드디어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죽으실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죠. 한 달밖에 되지 않은 아기 예수를 만나고 이분이 바로 우리 죄에서 속량하실 어린 양 되신 구세주라라고 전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장 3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사람이 안나를 말합니다. 안나 선지자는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해서, 그가 누구죠? 예수님에 대해서 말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아기 예수를 만나고 난 다음에 이분이 우리의 죄를 속량하실 우리의 구세주라라고 전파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므온이나 안나는요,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구원에 목말라 했고 굶주렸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는 열정을 가진 수많은 예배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먼 거리에서 순례자로 몰려들었어요. 그러나 그 수많은 예배자들 가운데 구원자 아기 예수를 가장 먼저 알아보고 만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목마른 심령으로, 배고픈 심령으로 간절히 기다렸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위로를 목마른 심령으로 기다리는 그들이 예수님을 가장 먼저 알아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시몬과 안나에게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보다도 먼저 알게 하시고 만나게 하는 복을 주셨습니다. 왜요? 누구보다도 예수 그리스도를 목마른 심령으로 만나기를 갈망하였기 때문인 거예요. 갈망하는 자에게 이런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도 모두 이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진정으로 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자 갈망하며 사모하십니까? 배고프고 목마른 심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예수님보다 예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배고파하고 갈증을 느끼게 합니다. 세상에 주는 것은 뭘까요? 우리 입안에 달콤한 사탕 하나를 집어넣어 주고 있어요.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은 이렇게 이것을 설명을 했습니다. 사탕을 먹는 사람은 위장이 비어 있어도, 그렇죠? 사탕을 먹고 있는 사람은 위장이 비어 있어도 밥상 앞에서 배부르다라고 밥을 먹지 않는데요. 그렇죠? 이처럼 우리는 이 세상에 죄악된 쾌락에 빠져 있으면 영적인 것에 대한 식욕을 상실한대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이 사모함이 사라지는 거예요. 혹시 세상이 주는 축복이나 성공과 같은 사탕을 입에 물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탕과 같은 축복이나 기쁨에 만족한 나머지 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배고픔, 갈증을 상실하지는 않았는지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목마름을 상실하지는 않았는지요? 진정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배불릴 수 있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성공이나 돈이나 명예는 사탕과 같습니다. 입에서는 달지만 허무한 거예요. 언젠가는 다 사라져버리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우리 영혼을 만족시키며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갈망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오랫동안 사람이요 음식을 먹지 않고 물을 마시지 않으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결국 죽게 되는 거예요. 사람은 죽지 않기 위해서 음식을 어떻게 하든지 먹고자 하고요, 어떻게 하든지 물을 마시고자 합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처럼 갈망하시는지요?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의가 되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나를 이 비참한 삶 속에서, 이 고난 속에서 건져내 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만을 갈망하시는지요? 지금 내가 처하는 가난 때문에, 지금 내가 처하는 어려움 때문에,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질병 때문에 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갈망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뭐가 있어요? 복이 있습니다. 복이 있는 거예요. 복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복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갈망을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목마르고 배고픈 소원을 만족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영적인 부유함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은 이렇게 말하죠. 너희가 전심으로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찾으면 만난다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주님만을 원하는 심령을 가지고 나가면 반드시 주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세요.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셔서 우리의 상한 마음을 치료하시고 우리를 고치실 뿐만 아니라 주의 사랑으로 배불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금요일날 불렀던 찬송가처럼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주님만을 원합니다. 주님만을 원하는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의 사랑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주의 사랑으로 채워주실 때 병든 몸과 병든 마음을 고쳐주실 줄 믿습니다. 고난과 질병 속에서 내 인생을 볼 때 내 인생은 하나의 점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면요, 예수님을 갈망하면요, 어떻게 됩니까? 점이 아니라 선이 됩니다. 선이 그려지면 뭐가 보이는 거예요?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 선을 연결해서 그림 그리잖아요. 선을 연결되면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통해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처음에는 몰랐는데 하나 둘씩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앞으로 내가 점을 찍으면서 그려나가는 하나님의 그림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내 인생의 꿈이 생기고 내 인생의 소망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만날 때 점이 아니라 선을 보고 살아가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내가 진정으로 사랑해야 될 대상이 누군가를 알게 돼요. 내가 뭘 사랑해야 되는가, 누구를 사랑해야 되는가를 알게 되는 거예요. 누구를 사랑하게 될까요? 나의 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나를 사랑하신, 나를 변치 않는 사랑으로 사랑하신 우리 주님만을 사랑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뭐가 찾아와요? 예수님이 내 안에 찾아와요. 그리고 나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꿈꾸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도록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소망으로 채워주시는 줄 믿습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채워지면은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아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내 인생이 하나님의 뜻 안에 있기 때문인 거예요. 나는 이미 구원을 받았고 천국 가는 것을 믿기 때문인 거예요. 내가 이 땅에 살아가는 이 주어진 시간 속에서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받기를 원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가장 복된 인생인 줄 믿습니다. 인생이 사는 목적이 달라지는 거예요. 세상이 주는 사탕을 위해서 살지 않아요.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이 땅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살고 싶은 열정이 생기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싶은 열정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에게는 영적인 배부름이 있어요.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행복해지는 줄 믿습니다. 저 여러분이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사랑으로 배불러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직도 이런 배부름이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영적인 배부름이 없습니까? 영적인 부유함이 없습니까? 그렇다면 굶주린 심령으로, 목마른 심령으로 주님만을 간절히 찾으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나의 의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여, 나를 채워주시옵소서. 주의 사랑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십자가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부활의 능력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주를 바라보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스티븐 잡스는요, 이 땅에 편안한 세상을 만들어줬어요. 컴퓨터 하나를 손에 들고 살 수 있는 편안한 세상을 만들어주었어요. 그러나 여러분도 알다시피 셀폰을 가지고 있더라도요, 그 사람은 죽습니다. 영생을 주지 못해요. 영원한 행복을 주지 못해요. 잠깐의 행복을 줄 수 있지만, 잠깐의 편리함을 줄 수 있지만 영원한 행복을 줄 수 없어요. 영원한 기쁨을 줄 수 없어요. 영생을 줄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 예수님을 모시는 사람, 갈망하는 사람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서 참된 평안과 참된 위로와 참된 구원과 참된 인생의 가치 있는 인생을 향하여 살게 만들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로 말미암아 충만해지는 저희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많은 것들을 배고파하고 또 많은 것들을 추구하지 않았습니까? 큰 집에 대한 배고픔이 있었고, 성공에 대한 배고픔이 있었고, 또 자녀들이 잘 되어서 좀 자랑거리가 되었으면 하는 어떤 굶주림도 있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를 부유하게 만들었던가요? 내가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며 서포트했던 것들이 의미가 없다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이 우리를 배부르게 해주었나요? 그것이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었나요? 아닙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배부르게 하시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마음이 상하고 찢기고 아파하고 힘들어하였습니까? 우리에게 참된 의가 없고, 우리에게 참된 능력이 없고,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형통을 만들어갈 만한 능력이 없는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진정으로 우리를 배불리게 하실 수 있는 분, 우리의 목마름을 채워주실 수 있는 분은 우리 주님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비록 우리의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다 볼 수 없더라도, 고난에 지칠지라도 우리는 버티고 견딜 수 있어요. 예수님만을 바라보기 때문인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채워주시는 그 참된 평안함과 참된 위로가 있기 때문에 주께 모든 것을 맡기고 견디며 이기며 하늘의 부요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에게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아멘.
예수님만을 사모하고 예수님만을 갈망하고 예수님을 향해 목마른 심령으로 살아감을 통하여서 하늘의 은혜와 하늘의 능력과 하늘의 충만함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채워주는 인생, 부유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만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나갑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목말라 하고 또 예수님을 향하여서 배고파하는 심령을 가지고 주를 찾는 자 되게 하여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배부른 자, 또 영적인 부유한 자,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로 말미암아 충만해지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탕을 입에 물고 배부르다라고 생각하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 영혼을 살리시고 나의 삶에 참된 의미와 가치 있는 인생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계획을 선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